오케이. 어디를 바라보냐. 마이크, 현창이 마이크 안 찰래요?
네, 안 찰래요.
아, 예, 알았어요.
돌포?
돌포. 도르포, 도르포. 가위바위보, 보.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태양 부자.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프가 좀 빨랐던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안녕하세요. 오케이. 쏘리, 쏘리. 그냥 후드려 팼어. 발리고 뭐고 그냥. <laughs> 파이볼. 어이씨, 어이씨. 손 쓸 수가 없네.
구경만.
경만이 형님. 네, 나이스 드랍. 피어요. 제발. 아, 저게 왜 안 되냐고. 발발? 발이 문제다. <laughs> 좀 더 잡아놓고. 좀 더 잡아놓고, 제발. 피포. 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서포. 아, 제발. 아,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안 넘어갈 줄 알고. 죄송해요. <laughs> 너무 샤우팅했다. 근데 이 정도면 실제로는 hinderance인가? <laughs> 노예도 드릴게요. 나이스. 천천히. 오케이.
유. 오케이. 유. 넘어가! <laughs> 아, 아까비. 드릴게요. 아까비, 아까비. Nice, nice. Never, never. 아, 영현님 발리가 좋네. 좀 더, 좀 더 코스 공간 생각하면서. 안녕하세요. 공간 보면서. 오케이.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드릴게요. 아이고, 씨. Nice! 오케이. 탔어, 탔어. Nice, nice. Come on.
따리 따리. 아, 너무 긴장을 놨다.
맛있게 놓으려고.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Nice 발리. 네. 유, 길다. Nice. 오케이, 오케이. 아, 스트로크 좀만 더. 스트로크 너무 좋았어. Nice. 나 입수, 입수. 내 곡물의 입수. 아, Sorry, sorry. 아, sorry, 보리. 폴. 오케이. 천천히.
아야야야야야.
저희 no head 포 한번 했나? 포 먼저?
네, 두 번째 게임.
아, 포 주세요. 아, 많이 안 했구나. <laughs> 몰라, 몰라. 알 수 없어.
폴. 이렇게 하면 돼. 스윙만 정확히. 그립. 아이고, 아이고. <laughs> 예, 초반, 초반. 이스 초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틀리면 안 돼.
안녕하세요. 아!
오, 뭐야? <laughs> 넘어올 줄도 몰랐는데. <laughs> 무회전으로 오는데요? <laughs> 호나우두. 네, 세컨. 오케이. 와, 스트로크 셌는데. 우리도 세지. 서피?
서피.
네, 서피. 와우. 공간을 보았다. 공간을 보다. 오케이, 좋았다. 쫓아갑니다. 쫓아갑니다. 네, 투안. 안녕하세요. 짧다. 스위치.
까비, 까비. 아, 까비. 아야야야. INFP 누구죠? 이쪽이구나. 이렇게. <laughs> 둘 다 내가 받아? 이렇게. 호흡, 호흡. 아직 thirty love? 아직, 아직. 아직, 아직. 마! 마! 말리고 싶었는데. <laughs> 이미 늦었다. <laughs> 이미 가출 소년이었다. 오케이, 오케이. 아우, nice. No head예요? No head back! 아, no head 이따가 back 한다고요, 이따가. <laughs> 아이고, <laughs> 속을 뻔했어. 오케이. 들어왔다. 아씨. 아, 미치겠다. 오케이, 일단 주시고. 끈 좀 묶고.
발끈하셨네요.
발끈했어요. 아, 이게 지금 좀 느슨해가지고. 지금 3 하나? 에. 3 하나. 1 3.
다 녹음되잖아.
네, 이거는. 근데 멀리 있으면 안 돼요. 1 3. Keep. 아웃. 아야, stop, stop, stop. 하, 이제 눈빛이. 살리자, 살리자. 필업. 오케이, 오케이. Let's go. Thirty love.
First. First. 아, 이거 나만 손해인데, 이거. 씨. 에이, sorry, 아니, second. 아, 왜 뒤로 빠지냐, 몸이. 아, 자신감이 없어. 서피. 자신감, 자신감. 아, 짧다. 됐어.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까비. Thirty all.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Let's go, let's go, let's go. 네, 포서. Second이요. 아웃. 오케이. 들게요. 아, 진짜 파이팅! 이거 좀 풀고 싶은데. 너무 세게 묶었어. <laughs> 죄송해요. <laughs> 끈을 너무 세게 묶었어. <laughs> 이게 딱 중간을 찾기가 어렵. 됐다. 끈기가 좋아요. 예, 3, 2. 폴. 6. 오케이. 아, sorry, sorry. 내가. 아. 왜 나한테 줘? <laughs> 그리고 받아야죠. <laughs> 아, 영현이한테 너무 밋밋한 공을 주면 안 되겠다. 코스나 두께는 좋아야 돼.
오케이. 화이팅. Let's go. 텐션 조금 올려서 30 up! 인가요? 아, 30 up. 오케이. 아, 짧다. 아씨. 아, 왜 이렇게 짧아, 계속. 공이요? 들어왔는데? <laughs> 많이 들어왔어요. 아, 서브? 아, 못 봤어요, 저는. 오케이. 유! 아, 까비, 까비, 까비. 아니, 아니, 아니요. 게임이에요? 오케이. 여기 잡으면 받을 수 있었는데. <laughs> 2-4. Let's go, 2-4. 오케이. 오케이. 너무 뭘 안 먹었나? 아, 까비. 공 하나. 지금 뭐죠? 럽서예요? 네. 아직 많이 남아있어. 아이고, 제발. 아유, 짧다, 많이. Good shot. 오케이. Let's go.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피써. 네. 짧다. 아, 텐션이 안 오르네. 그냥 스코어 생각하지 말고 하나만 해보시죠. 네, 비포. 아유.
됐어. 아이씨. 아이씨. 2호? 한 게임.
위기는 나를 더 게임!
위기는 나를 더 힘들게 한다. <laughs> 계속 위기다. 오이, 오이! 제발, 제발. 솔직히 준비 안 했다. <laughs> 어이, 끌어올려, 끌어올려. 게임이 되는 한. Second, second. 좋아요. 유, 천천히. 아, 저 잘 받는다. <laughs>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드릴게요. 예. 좀 더 끌어올려야 돼. 아, 잘못 선택했어. 이게 뭐냐, 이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뭔가 좋았는데 우리?
그래요? 아이고, 아이고. Four up? <laughs> 좋았는데. Nice. Nice. 유. 오케이. 코스. 유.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아이고, 쏘리요, 쏘리요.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한 발 움직여보자. 아이고, 늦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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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다, 늦었다. 못 뛰겠다, 이거. 잘 쳤습니다. 잘 쳤습니다. 폴을 먼저. 아이고. 이거 갈까?
4번은 햇빛 안 들어왔는데 저 나무 큰 거 있어가지고.
아, 4번이 좋죠. 나무가 근데 많이 앙상해졌네? 여름에 다시 자라나?